음, 엄마. 강원도 가냐?
료 까까 많이 먹었잖아 지금. 야, 장꾸! 장꾸가 소리 질렀어! 김장꾸! 김장꾸! 김장꾸!
까까.
장꾸?
나무,
아무,
엄마,
엄마,
바다,
아,
문어, 문어, 무지개, <laughs> 어, 새, 개, 고양이, 여우,
문어, 문어, 무지개, 예우,
까까,
아우,
로로,
도, 찌찌, 아우,
찌찌, 늑대, 여우.
여우, 아우,
맞지? 여우가 아우 그러지, 류야. 여우,
여우, 아우,
아, 그 잘하네.
잉크,
이렇게,
뽀뽀, 무지개, 문어,
무지개, 문어,
상어, 응?
어영,
신발,
신발, 나이키, 아디디티,
나이키, 아디다스, 딱따구리,
따따구리,
하나, 둘,
하나, 둘,
두 개, 세 개, 네 개,
두 개, 세 개,
손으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다섯 개, 여섯 개, 엄마, 엄마.
리오야, 엄마 봐봐. 윙크. 윙크.
아, 엎드려 절받는 거 겁나 좋아해.
리오, 윙크. 뚜뚜. 리오, 윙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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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이뻐라. 그게 뭐야? 뭐 묻었어요? 뭐 묻었어요?
이거 진짜.
옥수수 묻었어요?
무지개, 문어, 문어, 달팽이,
어, 노노노노노.
뱅기,
바다, 구름, 두 개, 두 개 어떻게 해요?
바다, 구름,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 네
다, 세 개,
세 살.
개, 다섯 개.
네 개, 다섯.
네, 빠빠이, 리오 빠빠, 한미 빠빠이.
형이 빨리 빨리.
빠빠이. <laughs> 감사합니다.
예, 우리 커피 먹으러 갈까? 커피?
네, 잼마로 갑니까?
샘마로 가자.
<laughs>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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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laughs>
까까까.
가줄게. 가자, 아빠한테 가자. 아빠한테 가봐. 가자. 에이, 예뻐라. 밍크. <laughs> 빨리 오시용.
십, 구, 십, 십, 나무,
나무. 아빠 이뻐라. 내려와봐, 리오야.
나무, 나무,
나무?
이거 뭐야, 리오야? 손 뭐야, 쟤?
아야, 어.
그랬죠요?
밟지 말라. 아, 이끼.
어디?
뭐, 또 뭐라고?
지나가지 마, 지나가지 마.
다시 찍어. 어머, 어머. 어, 이거.
표정 봐.
이거 뭐야?
비행기.
비행기. 돌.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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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부이. 리오, 부이, 안녕.
브이. 브이야, 봐봐, 안녕해봐.
리오 카메라 가봐, 그러면.
돌.
응. 어, 저.
돌. 여기 보고.
안녕.
안녕. 왜 안녕?
커피 드세요.
아, 브이 아빠 줘.
여기 보세요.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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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안녕, 안녕. 다들 꼭 먹어보세요.
음, 어, 첫전 진짜 박살이었다.
약간 충격.
음, 오.
나도, 나도, 나도.
어, 조심해. 조심해야 돼.
봐봐.
안녕.
나, 응.
너무, 너무, 너무. 집에 있다. 꽃감.
여보, 나 응원 좀 할게.
응.
엄마!
왜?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왜?
엄마!
어.
집이.
티비가 켜졌어.
고구마 집이. 엄마!
왜?
엄마!
왜?
엄마! 어부지, 어부지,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엄마 봐봐.
뭐야?
이, 이거 뭐야?
엄마 안에 가봐. 이렇게 해봐, 리오. 누워봐. 오후. <laughs> 어쩐다, 리오야. <laughs>
춥지? 뭐 잘했네? 엄마랑
너, 예. <laughs> 리오야. 우후.
아구 이뻐.
어? 우후.
와, 리우야 가봐.
가볼까, 리오? 리오 나와봐. 이거 버려. 거품, 거품. 파월이야. 리오 안녕. 아.
아구 이뻐라.
안녕. 료야 아빠. 아, 아빠. 슉. 슉. <laughs>
응? 거품 몰아왔다.
내가 데려가 볼까, 여보? 료야, 저가. 엄마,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엄마한테 가봐, 리오, 엄마한테. 아빠 안녕. 배터리 십 퍼센트. 에, 진짜 왜 가볼까요? 오빠다? 근데 자리가 너무 많, 사, 사람이 너무 많은데?
내가 브랜드 브랜드 생각해놨. 되게 먹을래?
어, 여기, 여기 view 좋네.
어잉, 엄마 뽀뽀해야지. 리 어딨지?
아따.
리 어딨지? 리 어딨지?
아따.
까?
떡볶이도 시켰어.
진짜?
응, 느끼할 거. 오, 야, 끌려고 한대, 리오. 리오야. 어우. 이거, 이거 댄스야, 댄스? 나중에 클럽 뒷돈 되는 거 아니야, 리오야?
야!
리오야, 물고기 있었어? 첫 번째 별. 리오야, 피노키오가 어떻게 됐어?
고기도도.
코가 길어졌지?
고기도.
오늘 뭐하고 놀 거예요?
여기도도.
리오 길어졌죠? 짠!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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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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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했어? 엄마 빼줄게. 쇼!
두 개.
두 개.
아까 그러면
깜깜, 깜깜하지?
엄마.
<laughs>
아, 좋아.
아, 차가. 아, 차가.
셋,
응?
셋, 셋,
셋, 셋.
무게, 문우,
무지개. 문우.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엄마.
엄마,
사랑.
하야, 요,
리호. 기저귀 다 했지요?
집, 집, 집.
기저귀 다 했죠? 기저귀 다 했지요, 우리. 고마워요. <laughs> 어, 엄마가 엄마한테 가야죠? <laughs> 맞아.
뻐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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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끔해.
깜깜하지?
뭐야 여기? 오. 뭐야? <laughs> 류야 이거 뭐야? 안녕.
리오야, 호랑이 봐봐, 호랑이. 가봐, 리오야. 호랑이. 응.
류.
우와. 어, 진짜 같아. <laughs> 귀여워.
가봐 가봐 앉아있어. 오.
도망가, 리오, 도망가. 여기 난나색도 있어. 파란색도 있어요. 잠깐만. 이거 봐, 리오야. <laughs> 저게 뭐야?
따라가봐, 리오야.
와. 소름 끼쳐.
가봐, 리오야, 앞에. 아, 예뻐. 아, 예뻐라.
진짜 이쁘다. 네, 그저거. 꽃 밟는다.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어, 예쁘다, 리오야.
아. 아.
깜짝이야, 내가 놀랐어. 우와. 멋있다, 리오야. 리오, 터널, 터널. 만세.
일로 와봐. 일로. 스타. 우와, 야, 여기가 짱인데? 뭐야? 이런 데가 있었어? 에이, 잔다. 리오야, 이거 봤어야 되는데. 어, 장난 아닌데?
날 좋다. <laughs> 기절했,
날씨 너무 좋다.
기절했죠, 리리.
오, 왠지 먹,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거. 밑에 있는 거부터. 응. 너, 너무 파기가 없네?